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그가 바로 한 데나리온씩 품꾼을 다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한 데나리온씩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품꾼으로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품꾼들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사람들은 지와 함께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여 너희의 우리와 같게 하였더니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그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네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의 천국 비유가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 천국을 포도원의 품꾼을 고용하는 주인으로 비유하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는 음, 포도 농사를 많이 졌는데요. 포도 수확철이 되면 일시적으로 많은 일꾼이 필요하게 됩니다. 어, 그때 이제 주로 있던, 어, 자기 일꾼들이 아니라 품꾼을 고용하게 됩니다. 포도 수확철이 되어서 한 포도원의 주인이, 어, 품꾼을 고용하기 위해서 품꾼을 찾아서 장터에 나갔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장터에서 만난 품꾼들에게 아침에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지기까지 그 일을 하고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하고 그들을 고용하였습니다.
해가 뜨는 시간은 오전 아홉 시고 해가 지는 시간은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시간을 일한 대가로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하고 고용한 것이었습니다. 또 주인이 유대 시간으로 제삼 시, 우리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에 다시 장터에 나가보니 할 일이 없어서 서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인은 그들도 고용하여 품삯을 정하지 않고 그들에게는 정당하게 줄 것만을 약속하고 그들을 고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또 정오와 오후 세 시에도 장터에 나가서 할 일이 없어 서 있는 사람을 이와 같이 품꾼으로 고용하였습니다. 주인은 그에 그치지 않고 오후 다섯 시에도 나가서 할 일이 없어 서 있는 품꾼을 고용하였습니다. 주인은 어쩐 일인지 계속해서 나가서 품꾼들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해가 저물었고, 어, 해가 저물고 일을 마치게 된 품꾼들에게 주인은 청지기를 시켜서 그 품삯을 주도록 하였습니다. 어, 제일 먼저 품삯을 주게 한 대상은 제일 늦게 온 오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 일한 품꾼들에게 그 품삯을 주게 하였는데 그 값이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먼저 온 품꾼들이 한 시간을 일하고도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일한 자신들에게는 더 많은 품삯을 줄 것으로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얼마의 시간을 일했든지 상관하지 않고 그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씩을 어, 주었습니다. 먼저 온 품꾼들이 주인에게 원망합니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과 종일 수고한 사람에게 어떻게 같은 품삯을 줄 수 있습니까? 종일 수고와 더위를 견디며 어, 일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항의하는 그들에게 주인은 내가 네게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한 그 대가를 네게 주었다. 내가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먼저 온 품꾼은 품삯을 받는 데 있어서 자기 노동의 시간을 주장하며 공평하지 않다고 주장하였지만 주인이 자기 것을 가지고 자기 뜻에 따라 행하는 것은 주인의 권한이었습니다. 품삯은 주인의 권한 안에 있었습니다. 주인의 권한이라고 하여서 주인이 마음 내키는 대로 이렇게 저렇게 한 것이 아니라 먼저 그들과 약속한 대로 행하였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뜻하, 의미하고 하나님을 비유하고 품꾼은 포도원에 들어가는 것은 품꾼이 포도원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에 들어가는 것, 즉 구원을 뜻합니다.
이 비유에서 우리는 구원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하에 있음을 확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들어가는 그 사람의 공로가 없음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들이 구원이 사람의 행위에 달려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고행을 하거나 많은 선행을 행하여서 구원을 성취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의 공로로 얻는 구원은 공평하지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육체적인 능력과 경제적인 능력과 정신적인 능력에 있어서 어, 같지가 않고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육체적으로 더 많은 힘을 가진 사람이 있고 경제적으로 많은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또 사람은 태어날 때 가지고 있는 기질과 자라온 환경에서 겪으면서 생겨난 그 의지와 신념은 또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행위로서 구원을 얻는다고 하면은 능력을 더 가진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확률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구원은 어, 공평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은 공평합니다. 누구에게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것을 믿기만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하셨으니 그 구원은 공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에 이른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구원에 이른 것이 아니기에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며 구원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 부위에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만약에 포도원에 먼저 들어와서 일한 일꾼들이 그 일을 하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다면 품삯을 늦게 온 사람과 같이 주는 것에 대하여 불만을 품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들을 먼저 불러서 많은 기쁨과 더 많은 즐거움, 더 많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들에게 이러한 것이 오히려 보상이 되어서 품삯이 보상이 아니라 그들이 그 품, 어, 일을 하며 누리는 기쁨과 즐거움이 그들에게 보상이었을 것입니다. 사람에게, 어, 사람의 일은 남의 일을 하면서 이렇게 기쁘고 즐겁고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삶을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일을 하는 우리에게는 그 일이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행복함이 될 수 있습니다.
천국을 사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사시는 여러분의 그 수고들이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행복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다른 보상이 아니라 그 일을 하는 자체가 우리 모두에게 보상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불러주셔서 저희에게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젊은 날에도 많은 일을 해왔고 노년의 삶 가운데에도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하는 주님의 일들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행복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저희에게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이와 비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삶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죄에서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계속 기도해왔던 우리 교회와 지역과 나라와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지금 어, 국가적으로 어, 재앙과 같은 재난 가운데 있는 저 불이 빨리 소멸되기를, 그리고 많은 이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복구가 이루어지기를, 그리고 어, 많은 불안의 상황 가운데에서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절망에 빠졌을 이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있기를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어, 또 많은 교회들이 불이 타고 또 많은 성도들이 어려움에 처했는데 도움의 손길이 또 어찌하면 우리도 도울 수 있지를 고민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